지난달 한 50대 중반 남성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허리가 아픈 줄만 알았어요. 그분은 석 달 동안 정형외과를 다니며 허리 디스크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물리치료도 받고 주사도 맞았지만 통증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정밀 검사를 해보니 췌장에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췌장암의 초기 신호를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나이 탓으로 여기고 계십니다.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 아니야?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가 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동안 병은 조용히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췌장암이 유독 무서운 이유가 있습니다. 발견했을 때 이미 늦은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5해 이상 살아계실 확률이 다른 암에 비해 현저히 낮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조기에 발견하기만 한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제는 췌장이 우리 몸 깊숙한 곳에 숨어 있다는 겁니다. 위 뒤쪽, 척추 앞쪽에 가로로 길게 자리 잡고 있어서 겉으로는 만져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살인자라는 무서운 별명이 붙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췌장암도 분명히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그 신호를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그 신호를 정확히 알아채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실제로 최근 들어 건강검진이 늘어나면서 우연히 췌장 이상을 발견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다른 이유로 복부 CT를 찍었다가 췌장의 작은 변화를 발견하고 덕분에 조기 치료를 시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경우 치료 결과가 훨씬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 적 있으신가요? 식사량은 비슷한데 살이 빠지셨나요? 식사 후에 유난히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시나요? 등과 명치 사이에 묵직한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밤에 잠을 설칠 만큼 불편하신가요? 이런 증상들이 혹시 단순한 나이 탓이나 스트레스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오늘부터는 달리 보셔야 합니다. 물론 이 모든 증상이 반드시 췌장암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간과해서는 절대 안 되는 신호임은 분명합니다. 특히 50세 이후부터는 더욱 주의 깊게 몸의 변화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통계를 보면 60대 이상에서 발병률이 급격히 높아지지만 요즘은 50대 환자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 흡연하시는 분, 가족 중에 췌장암 병력이 있는 분이라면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일을 합니다. 첫째, 음식을 소화시키는 효소를 만들어냅니다. 둘째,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이 두 가지 기능 모두 우리 생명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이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소화가 안 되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췌장암의 초기 증상은 소화기 문제나 당뇨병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당뇨병으로만 생각하고 넘어가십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신호를 반드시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겁니다. 좀 참으면 낫겠지. 병원 가기 귀찮은데 뭐. 검사 받으면 괜히 큰 병 나올까봐 무서워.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조금 귀찮더라도, 조금 무섭더라도 지금 확인하는 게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 1000배, 10,000배 낫습니다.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한 암입니다. 1년 아니 몇 달만 늦어도 치료가 훨씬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췌장암의 초기 신호 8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증상 나열이 아닙니다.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병원에 가야 하는지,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지식을 갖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부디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주변 분들과도 이 정보를 나눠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 옷이 헐렁해졌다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벨트 구멍을 한 칸, 두 칸 더 조이게 되셨나요? 특별히 다이어트를 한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이런 변화가 나타나면 대부분 살 빠져서 좋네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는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몸은 필요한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저장된 에너지를 끌어다 씁니다. 근육도 줄어들고 지방도 빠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석 달 안에 평소 체중에서 4% 이상 줄었다면 주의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70kg이던 분이 66kg 이하로 떨어진 경우입니다.
이런 변화가 있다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봐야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건 식사 패턴의 변화입니다. 평소엔 식사 시간만 되면 배가 고팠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을 거르게 되고 점심도 반만 먹게 됩니다. 가족들이 왜 이렇게 안 드세요? 하고 물어봐도 배가 안 고파서 라고 답하게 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건 음식에 대한 반응입니다. 예전엔 좋아하던 삼겹살이나 생선구이를 보면 이제는 부담스럽습니다. 심지어 냄새만 맡아도 속이 울렁거립니다. 그래서 자꾸 담백한 음식, 국물 요리만 찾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우리 몸의 소화 능력과 직접 관련이 있습니다. 음식을 분해하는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몸이 본능적으로 음식을 거부합니다. 먹어봤자 불편하다는 걸 이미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건 복부의 이상한 느낌입니다. 정확히 어디가 아프다고 콕 집어 말하기 어렵습니다. 갈비뼈 아래쪽부터 배꼽 위쪽까지 넓은 범위가 그냥 불편합니다. 쿡쿡 쓰린 것도 아니고 칼로 베는 것처럼 아픈 것도 아닙니다. 그냥 뭔가 눌리는 듯한 묵직한 느낌입니다. 이 불편함이 특정 시간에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저녁 먹고 나서 또는 밤에 누워 있을 때 더 느껴집니다. 그래서 밤마다 뒤척이고 옆으로 돌아눕거나 배를 움켜쥐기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 불편함이 등 쪽으로도 느껴진다는 겁니다. 배 앞쪽만 불편한 게 아니라 허리 뒤쪽도 뻐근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안 좋아진 건가 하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척추나 근육 문제와는 양상이 다릅니다. 허리를 움직일 때 아픈 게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불편합니다. 마사지를 받거나 파스를 붙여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소화 과정의 변화입니다. 식사 후 몇 시간이 지나도 속이 텁텁하고 무겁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미 소화가 됐을 시간인데도 말입니다. 배를 만져보면 빵빵하게 부풀어 있습니다. 트림이 자주 나오고 가스도 많이 찹니다. 화장실을 가도 시원하지 않습니다. 변을 봐도 개운하지 않고 또 보고 싶은 느낌이 듭니다. 대변을 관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평소와 색깔이 다르거나 형태가 달라졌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변기 물을 내렸는데 기름기가 둥둥 떠 있다면 이건 분명한 신호입니다. 변기 벽에 끈적한 게 묻어서 한 번에 안 내려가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 눈여겨봐야 할 건 피부 톤의 변화입니다.
거울을 보면 안색이 누렇게 보입니다. 처음엔 요즘 야외 활동을 많이 해서 그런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며칠 지나도 계속 그렇고 오히려 더 심해집니다. 손바닥을 펴서 봐도 노랗습니다. 눈을 크게 떠서 흰 자위를 보면 역시 노란 기운이 돕니다. 주변 사람들도 안색이 안 좋으시네요 하고 말합니다. 이와 함께 소변 색깔도 달라집니다. 아침 첫 소변이 원래 좀 진하긴 하지만 이건 그 정도가 아닙니다. 물을 많이 마셔도 색깔이 진합니다. 마치 홍차나 콜라처럼 갈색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대변은 색이 빠집니다. 건강할 때는 갈색이나 황갈색인데 점점 옅어져서 회색빛이 됩니다. 이런 변화가 사나흘 이상 계속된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온몸의 기운 저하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잘 잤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온몸이 무겁고 일어나기가 힘듭니다. 하루를 시작하는데 평소보다 2배는 더 힘이 듭니다. 낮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도 버겁습니다. 예전엔 한 번에 올라가던 층수를 이제는 중간에 쉬어가야 합니다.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집니다. 소파에 앉으면 금방 눈이 감깁니다. 저녁 8시만 되면 벌써 자고 싶습니다. 밤에는 일찍 자는데도 아침에 일어나면 여전히 피곤합니다. 이런 피로는 휴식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주말 내내 쉬어도 월요일 아침이 되면 여전히 지쳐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 전체의 에너지 대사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일곱 번째는 혈당과 관련된 이상입니다. 건강검진에서 갑자기 혈당이 높게 나왔다는 말을 듣습니다. 당뇨병 위험군입니다 라는 진단을 처음 받습니다. 평소 단 것을 특별히 좋아하지도 않고 체중도 정상인데 말입니다. 또는 이미 당뇨병으로 관리하고 계셨던 분이라면 다른 변화를 느낍니다. 평소 잘 유지되던 혈당이 갑자기 들쭉날쭉합니다. 아침 공복 혈당이 평소보다 20에서 30 정도 높게 나옵니다. 약을 먹어도 예전만큼 효과가 없습니다. 이런 변화가 생활 습관 때문이 아니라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 처음 당뇨 진단을 받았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혈당 조절 기능에 변화가 생겼다는 건 중요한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는 우연한 발견입니다. 다른 이유로 병원에 갔다가 검사를 받게 됩니다. 담석이 의심돼서 또는 건강검진 차원에서 복부 초음파를 찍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췌장 쪽을 좀 더 자세히 봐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한 증상은 없으시죠? 네, 별로 불편한 건 없는데요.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럴 때 괜히 검사 더 받으면 병 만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증상 없이 발견되는 게 더 좋은 상황입니다. 문제가 있다면 일찍 알수록 대처 방법이 많습니다. 문제가 없다면 안심하고 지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8가지 신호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두세 가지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한 가지만 있어도 한 달 이상 지속된다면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체중 감소와 함께 다른 증상이 나타나거나 피부색 변화가 보인다면 더 서둘러야 합니다. 췌장은 깊은 곳에 있어서 일반 진찰로는 확인이 어렵습니다. 혈액 검사와 영상 검사를 함께 받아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유 없는 체중 감소, 식욕 저하, 복부의 불편함, 소화장애, 피부색 변화, 만성 피로, 혈당 이상, 그리고 검진에서의 우연한 발견. 이 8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한 달 이상 지속되거나 두세 가지가 함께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나이 들면 다 이런 거야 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여러 가지 변화가 옵니다. 소화력도 예전 같지 않고 체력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급격한 변화는 다릅니다. 몇 년에 걸쳐 서서히 변하는 게 아니라 몇 달 사이에 갑자기 달라졌다면 이건 노화가 아닙니다. 우리 몸이 뭔가 잘못됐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몸 상태를 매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볼 때 안색을 살펴보십시오. 화장실에 갈 때 소변과 대변의 색깔을 확인하십시오. 옷을 입을 때 허리띠가 헐거워지지 않았는지 체크하십시오. 이런 작은 관찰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둘째, 증상을 기록하십시오. 언제부터 이런 느낌이 들었는지, 얼마나 자주 나타나는지, 어떤 상황에서 더 심한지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병원에 가셨을 때 의사 선생님께 정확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전부터 식사 후에 속이 더부룩합니다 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 진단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정기검진을 빠뜨리지 마십시오. 50세 이상이라면 1년에 한 번은 종합건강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복부 초음파는 반드시 포함시키십시오. 췌장, 간, 담낭, 신장 같은 장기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족 중에 췌장암 병력이 있다면 더 자주, 더 일찍부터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40대부터 시작하시고 1년에 한 번씩 꼬박꼬박 받으시기 바랍니다. 넷째, 위험 요인을 줄이십시오. 담배를 피우신다면 오늘 당장 끊으십시오. 흡연은 췌장암 위험을 몇 배나 높입니다. 술도 과하게 드시지 마십시오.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되고 췌장염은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탄 고기, 튀긴 음식을 자주 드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고 통곡물을 챙겨 드십시오. 규칙적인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루 30분씩 걷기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은 혈당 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잘 조절되던 혈당이 갑자기 오르내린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께 꼭 말씀드리십시오. 다섯째, 병원 방문을 미루지 마십시오. 좀 참으면 낫겠지 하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검사 받으면 큰 병 나올까봐 무섭다는 마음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미루다가 정말 큰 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찍 발견하면 치료 방법이 많습니다. 수술로 완전히 제거할 수도 있고 다른 치료법들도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늦게 발견하면 선택의 폭이 좁아집니다. 병원에 가시면 의사 선생님께 이렇게 질문하십시오. 제 증상이 췌장과 관련이 있을 수 있나요? 어떤 검사를 받아야 정확히 알 수 있나요? 혈액 검사로 확인 가능한가요? 아니면 영상 검사가 필요한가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물어보시면 의사 선생님도 더 세심하게 살펴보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내용이 불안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나도 혹시 그런 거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알게 된 것 자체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모르고 지나치는 것보다 알고 주의하는 게 100배 낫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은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정확히 알아챌 수 있게 되셨습니다. 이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혼자만 아시지 마십시오. 주변의 가족, 친구, 이웃들과 꼭 나눠 주십시오. 특히 50세 이상 되신 분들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 전화드려서 요즘 몸은 어떠신지 여쭤보십시오. 요즘 식사는 잘하세요? 소화는 잘 되세요? 살은 안 빠지셨어요? 이런 질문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 형제 자매에게도 이 내용을 전해 주십시오. 같이 사는 가족이라면 서로의 건강 변화를 관찰해 주십시오. 요즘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괜찮아? 밥을 예전보다 적게 드시는 것 같은데? 이런 말 한마디가 조기 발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돈을 잃으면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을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특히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한 병입니다. 오늘 들으신 8가지 신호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찾으십시오. 별거 아니겠지 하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오늘부터 내 몸 신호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가족 건강 챙기겠습니다. 정기검진 꼭 받겠습니다. 이런 짧은 다짐 한 줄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약속이 됩니다. 여러분의 모든 댓글을 읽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건강 관련 주제 제안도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계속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내일은 더 건강한 하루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